네, 안녕하세요, 쫑입니다. 네, 제가 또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이제 강령술사 일 인 대균열 세팅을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고, 어, 제가 일단 피티알에서는 일단 안다리안 두개골이 아닌 일단 레오릭 왕관으로 사용을 했었는데, 어, 안다리안 두개골 일단 독성 피해랑 공속이 붙어있다 보니까 조금 더 효율이 좋아서 제가 한번 더 보여드리기 위해 영상을 찍게 되었고, 지금 순위표를 보시게 되면은 이제 다들 이제 안다리안 두개골을 착용하시고 일 인 기갱을 다들 성공하고 있으시기 때문에 제가 한번 보여드리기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이템부터 한번 차근차근 살펴볼게요. 일단 안다리안 두개골이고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건 독성 피해. 네, 독성 피해 이십 챙겨주시는 게 가장 좋고, 독피, 지능, 공속, 극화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왜 홈이 없고 이걸 재감이 필요하지 않은 세팅이다 보니까 어, 홈을 아예 없애버리고 극화를 넣으시면 되고요. 어깨는 라제스의 결단력, 그리고 지능, 활력, 방어, 광피, 네, 이렇게 있는데 어, 방어가 없고 자원소모 감소가 있으면 더 좋겠죠. 지능, 활력, 자원소모 감소, 광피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 그 다음 독수리 흉갑은 지능, 활력, 활력, 정액이 받는 피해 감소 이렇게 있는데, 가장 좋은 건 지능, 활력, 뭐, 어, 방어, 방어도가 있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방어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선이 지체하면 미소 짓습니다.
장갑은 돌덩이 팔목장갑. 네, 이건 무조건 힘 캐릭만 어, 잘 나오기 때문에 힘, 쌍극, 광피 이렇게 챙겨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어, 벨트, 데인티의 속박. 네, 이거는 지능, 활력, 생퍼, 사신낫 이렇게 붙는 게 가장 좋, 좋고, 이건 전설 옵션이 최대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가 붙기 때문에 전설 옵션이 최대 오십 쪽으로 가까운 쪽으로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손목은 천벌, 독피, 지능, 활력, 극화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바지, 도울꾼의 바지, 이거는 지능, 활력, 사신낫으로 주는 피해 이렇게 붙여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자원소모 생성하는 주기술 공격력이 최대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백 쪽에 가까운 쪽을 챙겨주시고, 어, 만약에 뭐 지능, 활력, 모조 너무 옵션이 좋게 나왔다, 그러면 아예 홈을 없애시고 사신낫을 사용하시는 분도 있으세요. 홈이 없고 지능, 활력, 근데 그 조금, 어, 시즌 열리고 초반에는 아무래도 방어가 부족하시기 때문에 지능, 활력, 사신낫 하시고 루비를 넣는 걸 추천드릴게요. 루비 넣으면 힘이 올라가죠. 힘이 올라가면은 방어가 올라갑니다. 방어가 올라가면 강인함이 또 올라가죠. 네, 그래서 루비를 넣어서 방어를 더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신발, 신발은 지능, 활력, 모저 일단 반, 받는 냉기 피해 구 퍼센트 감소, 이건 고정 옵션이기 때문에 이렇게 있고, 그리고 뼈창이 있는데, 어, 뼈창이 없고 방어가 있으면 더 좋겠죠. 지, 좋겠죠. 지능, 활력, 방어, 모저 이렇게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무기는 트레굴의 부식된 송곳니, 옵션은 지능, 공속, 극화 챙겨주시면 되고, 고대템으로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꿈의 유산 전설 보석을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고대 아이템이나 원시 고대템을 착용하게 되면 효과가 두 배가 적용이 되죠. 그래서 고대템을 챙겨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이제 어, 레, 레저의 경멸, 네, 이거는 지능, 활력, 극확, 사신낫이 있는데 활력이 없고 광피가 있으면 가장 좋겠죠, 진짜. 지능, 극확, 광피, 사신낫, 네, 이렇게 챙겨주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설 옵션은 어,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붙으니까 어, 팔십 쪽에 가까운 쪽으로 챙겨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목걸이부터 보시면은 시간의 양식을 넣었어요. 저는 피해, 독성 피해, 공속, 재감인데 어, 가장 좋은 거는 독피, 쌍극, 광피 뭐 이렇게 붙으면 가장 좋겠죠. 아니면은 광피가 없으면 공속이나, 네, 이렇게 챙겨주시면 가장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크리스빈의 선고, 이거는 공속이 붙어 나오기 때문에 어, 일단, 일단 저는 지능, 공속, 극피를 넣었는데 뭐 가장 좋은 거는 뭐 쌍극의 공속 이렇게 넣으시면은 또 가장 좋겠죠. 그리고 이쪽은 원소의 회동, 네, 쌍극의 광피를 넣었습니다. 일단 네, 이렇게 넣었고요. 전설 보석은 보신 것과 같이 꿈의 유산, 그리고 단순성, 그리고 고통받는 자. 네, 꿈의 유산을 활용하기 때문에 모든 아이템을 고대 아이템이나 원시템을 착용하셔야지 효과가 이제 두 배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더욱더 강력한 딜을 뽑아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나이아 보시면은 예, 나이르의 검은 죽음, 네, 이건 서로 다른 독성 피해를 사용하면 십오 초 동안 공격력이 백 퍼센트가 증가가 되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보여드릴게요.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다섯 개죠. 오의 중첩을 최대 유지하셔야지 독성 피해를 가장 뽑아낼 수 있기 때문에 가장 딜량을 잘 뽑아낼 수 있습니다. 이거 염두에 주시고요. 그리고 방어는 환영장화, 목걸이는 귀신 들린 환영. 이번 이제 새로운 시즌이 열리면서 이제 옵션이 굉장히 좀 변경이 되면서 좀 좋아졌죠. 복제물이 매초의 영웅, 영웅의 최대 생명력 일 퍼센트로 흡수하는 흡수 및 영구 지속, 그리고 해골, 해골 마법학자 대신 사신낫을 복제 가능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복제물을 사용하게 되면은 제가 사신낫을 사용을 같이 사용하게 되죠. 그래서 딜량을 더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귀신 들린 환영이 뭐 독성 피해 쌍극 굉장히 어, 좋은 옵션이다 하시면 이걸 끼시고 시간장치를 카나에 넣으셔도 되고, 근데 시간장치가 옵션이 이제 조금 뽑기 힘들지만 그래도 옵션이 좀 많기 때문에 시간장치를 최대한 많이 활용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시간장치 착용하시고 귀신 들린 환영, 왜냐면 전설 옵션이 두 개 다 고정으로 나오기 때문에 크게 상관이 없고 옵션이 좀 많은 전, 시간장치를 착용하셔야지 더 많은 거를 챙길 수 있다 보니까 시간장치를 조금 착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리고 보석 다 설명드렸고, 네, 스킬을 보여드리면은 사신낫은 저주받은 나, 그리고 해골 마법학자 오염, 그리고 피해 흡수 힘의 이전, 죽음의 회오리는 마른병, 뼈가 부순 탈골, 복제물은 피와 뼈. 네, 지속 스킬은 이렇습니다. 빠른 수확, 저주 파급, 최후의 섬김, 압도적인 정수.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서로 다른 독성 피해 다섯 가지 스킬을 사용하고 있고요. 오염을 쓰는 이유는 이제 무기 공격력을 이제 백 퍼센트만큼 독피해를 준다. 육 초 동안 지속이 되죠. 네, 그래서 이 해골 마법사 오염 이렇게 넣었고요. 네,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어, 저는 일단 피흡수에 이제 힘은 이전 독성을 넣어서 일단 적에게 피해를 줄 때마다 공격력이 십 퍼센트가 증가가 되고 최대 십 회까지 중첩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넣었고, 다른 분들은 굉장히 많이 사용하시는 뼈창, 네. 뼈창에 마른병에, 어, 마른병 걸린 골수 이걸 많이 사용하시죠. 이제 뼈창에 관통하는 적 하나당 공격력이 십오 퍼센트가 증가가 되기 때문에 이걸 많이 사용하시는데, 저는 일단 피해 흡수, 네, 이걸 넣었습니다. 최대 십 회까지 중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걸 한번 넣었고, 일단 헬퍼는 일단 전 삼 번이랑 사 번만 사용하고 나머지는 제가 직접 사용하는 걸로 세팅을 했습니다. 헬퍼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습니다. 삼 번, 사 번을 이제 백씩 넣었죠. 네, 이렇게 넣었고요. 나머지는 제가 다 직접 사용하는 걸로, 네, 이렇게 넣었고, 어, 나머지는 다 설명드린 것 같네요. 그쵸? 네. 초반에 이게 꿈의 유산을 사용, 활용하기 때문에 고대 아이템을 또 껴 착용해야 되기 때문에 초반 파밍이 조금 힘들 수 있지만 이제 일 인 기갱 세팅으로는 가장 적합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어, 궁금하신 또 대악마의 날개, 어, 이게 또 나왔죠. 예, 디아블로 투 이십 주년, 네, 기념으로 나온 날개인데, 증오와 공포가 머무르는 곳에 반드시 파괴가 따른다. 메피스토. 네, 그래서 메피스토 이렇게 있는데, 이게 메피스토보다는 디아블로 투 이제 바알, 네, 액트 파이브의 이제 마지막 보스인 바알 그 촉수를 많이 닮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이런 게 이십 주년으로 선물로 들어왔네요. 제가 일단 그래서 백, 대균열 백 단을 한번, 네, 하면서 한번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가서 헬퍼 사용하시고 서로 다른 독성 피해 오 회 중첩을 확, 확인해 주시고요. 이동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일단 몸몰이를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또 몸이 좀 약하다 보니까 어, 딜량이 쭉쭉 잘 나오죠, 진짜. 네. 이런 식으로 정예킬하고 이제 잡몹들 싹 모아, 모아가지고 하시면 금방 잡으실 거예요, 진짜. 그래서 넓은 맵을 나오는 게 가장 좋죠, 역시. 몸몰이가 가능하다 보니까. 어, 능력, 네. 그냥 바로바로 깔, 깔게요, 이런 거.
어우, 아, 투창병이네요. 아, 투창병은 역시 아파요. <laughs> 이게 또 죽으면은 복제물 이게 쿨타임이 꽤 있기 때문에 좀 시간이 좀 많이 걸리거든요. 또 이게 그것만 조금 염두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독수리 윤곽, 네, 받는 피해 감소, 일단 이거 자원 소모를 최대 구십 퍼센트, 네, 유지를 잘 해주셔야 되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이게, 어, 해골 마법학자가 이게 정수가 사십을 소모되기 때문에 어, 조금 사용하게 되면 많이 아파요 또. 그거 한번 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위로 넘어가겠습니다. 아마 강령술사를 많이 하셨던 분들은 일단 더 쉽게 수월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보다. 그리고 강령술사 이제 게이지 딜러 이제 상인 정파에서 참여하고 거의 비슷한 세팅으로 이제 독성으로, 어, 게이지를 쭉쭉 밀다 보니까 거의 사인 정파를 하셨던 분들은 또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네, 원소 타임, 독성 타임 뛰면은, 어, 딜량은 쭉쭉 잘 나와요, 진짜. 아이고 아이고. 자, 일단 다음 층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몸몰이를 하는 게 좀 좋은데 좁은 맵이 나오네요, 계속.
어, 네, 정예가 나왔네요.
조금 더 있어야 한다.
어, 투창병이네요, 또. 투창병 조심 조심해서, 네. 조금 이제, 어, 스피드한 세팅을 원하시면은 일단 이제 조금 스피드한 세팅은 아니고 대균 일 인 기인 세팅이다 보니까 조금 넓은 맵을 만나시면 조금 더 빠르게 수월하게 있으실 텐데, 이런 맵은 조금씩 밀고 나가는 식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다리안 두개골을 많이 사용 안 하시다가 갑자기 이제 강령술사한테는 굉장히 좋은 템이 됐죠. 네.
다시 차려면 시간이 필요해. 조금 더 있어야 한다. 다시 차려면 시간이 필요해.
넓은 쪽으로 어, 좀 나가볼게요. 어, 길이 너무 좁네요, 진짜.
더 있어야 한다.
음, 위에 집중 하나 있네요.
기다려야 한다. 다시 차려면 시간이 필요해. 기다려야 한다.
집중을 바로 깔게요. 음. 눈동자 밟아주시고,
다시 차려면 시간이 필요해.
어, 보신 것과 같이 딜은 굉장히 잘 나와요, 진짜. 이 오의 중천만 유지 잘 해주시면은, 어, 게이지가 아까 제가 좀 많이 초반에 죽긴 했는데 쭉쭉 잘 밀고 있죠, 그래도.
더 있어야 한다.
조금 더 있어야 한다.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단, 어, 위에 있네요. 정예도 하나 있고, 도관.
조금 더 있어야 한다.
예, 바로 쓰겠습니다. 그냥 게이지 한번 쭉 밀고 마지막 보스를 어, 편하게 잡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차려면 시간이 필요하다. 다시 차려면 시간이 필요하다. 다시 차려면 시간이 필요하다. 너의 끝을 부른다. 기다려야 한다.
어, 정예, 어, 네, 바로 떴네요. 네.
조금 더 있어야 한다.
독성 피해 때, 어, 딜 쭉쭉 빠, 어, 피 엄청 빠지죠. 네.
기다려야 한다.
그다음 또 기 모았다가, 네, 오해 중첩 유지 잘 해주시고, 자, 독성 피해 이제, 네, 물피 다음이죠. 네, 쭉.
조금 더 있어야 한다.
아이고, 아이고.
조금 더 있어야 한다.
강령술사를 안 해보신 분들은 조금 생소할 수 있는데, 그냥 어, 자주 하셨던 분들은 이제 수월하게, 어, 쉽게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진짜.
더 있어야 한다.
왜냐면 일단 사 인 정팟에, 어, 게이지 딜러로서 이제 꾸준, 음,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다시 오해 중첩 유지해주시고,
더 있어야 한다.
네, 독성 피해 때, 예, 클리어 했습니다. 이렇게.
돌아가야겠다. 기다려야 한다.
그래서 아이템 한번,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착용하시고, 네, 꿈의 유산과, 네, 단순성, 그리고 고통받는 자. 단순성이 제가 칠십밖에 안 되는데 이 정도 딜량은 잘 나오니까, 어, 조금 더 올리시면은 다들 쉽게 빠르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제 강령술사 일 인 대균열 사신낫을 이용한, 네, 딜을 한번 보여드렸고, 이제 시즌 시작하시고 일 인 대균열 세팅하시면은 이렇게 세팅하시고 일 인 기갱 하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다 또 감사드리고, 혹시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은 구독 안 누르신 분 있으시면 구독 한번 또 눌러주시고, 영상 괜찮았다면 또 좋아요 한 번씩 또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또 시청해주신 분들 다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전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시청해주신 분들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